오늘도 역시 시 한 편으로 말씀을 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과 한번 여러분 잘 매치시켜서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시 제목은 사랑을 논하지 말라, 사랑을 논하지 말라라는 제목입니다. 내가 준 열정, 내가 준 기쁨, 진실도 만족도 속 깊은 마음. 내가 기준은 아니어도 내가 행복하면 그게 붙잡고픈 옷자락, 희망의 꽃줄. 억지로 사랑을 말하지 않아도 되거든. 우리에게 사랑은 바로 너이고 바로 나니까. 좋아하고 사랑하고 이유가 필요 없는 거야. 이유가 없어져서 사랑하지 않을 거면 그건 사랑이 아니라 별 볼 일 없는 놀이일 뿐. 오늘도 기대 넘쳐나는 우리, 사랑의 울렁거림, 사랑의 고질병. 여러분, 사랑의 기준이 뭐라고 생각합니까? 사랑의 기준은 너와 나입니다. 근데 현대인들의 그 사랑의 기준을 보면은 다 나한테만 있습니다. 나한테만 있어요. 나보다 너를 먼저 생각해주면은 사랑은 참 아름다워집니다. 그런데 나를 먼저 생각합니다. 나와 너를 생각하지 못하고 다른 것이 개입되기 시작하면은 거기에는 문제가 생기고 사랑이 깨집니다. 아름답지 못한 사랑이 됩니다. 오늘 우리 삶의 기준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의 기준이 어디에 있느냐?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들의 삶의 기준이 하나님이고 예수 그리스도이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오늘 이렇게 함께 시 한 편으로 열면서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눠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정말 기준 잡으셨습니까? 한번 질문해 볼게요, 여러분. 여러분 부자와 나사로의 비유 잘 아시죠? 이 부자와 나사로의 차이가 여러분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부자와 거지, 지옥에 간 사람과 천국에 간 사람도 중요한 차이지만은 특별히 부자는 이름이 없는데 나사로라고 하는 이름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 차이점입니다. 여러분 별것 아닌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만큼 부자를 어리석고 무지, 무가치하다라고 보신 거예요.
여러분, 누군가가 내 이름을 기억해 준다는 거 굉장히 기분 좋습니다. 여러분 안 그렇습니까? 그렇죠? 여러분, 우리나라 사람들 보면 특히 여자들은 어렸을 때는 이름을 많이 불려요. 그죠? 영희야, 숙희야, 순자야, 영자야, 뭐 광희야 이렇게 하는데, 자라고 나면, 특히 이제 결혼을 하고 나면 여자들이 아이를 낳고 나면 아이 엄마가 됩니다. 희찬이 엄마, 다은이 엄마, 호연이 엄마, 윤호 엄마, 청아 엄마 이렇게 이름이 있는데, 그죠? 그래서 이름이 잊혀져 가요. 내 이름이 잊혀져 가요. 누군가가 내 이름을 기억하고 불러준다라고 하는 거 참 기분 좋은 거예요. 여러분, 누가복음 12장에 나오는 또 다른 비유, 어리석은 부자의 비유도 한번 보세요. 여기도 보면은 자기를 위해서 재물을 쌓아둘 줄만 알고 하나님께 대해서는 아주 전혀 부여하지 못했던 이 부자 역시 이름이 없어요. 그렇죠? 이름을 거론할 가치가 없었던 거죠. 여러분, 이사야 49장 16절 말씀을 보시면요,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너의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나니 라고 말씀합니다. 손바닥에다가 내 이름을 새겼대요. 새겼대요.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다 새겼다. 뭘 새긴 거겠어요? 이름을 새기는 거죠. 요한계시록 3장 5절 말씀에도 보면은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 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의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자, 보세요. 내 이름을 잊지 않고 지우지 않고 기억하신대요. 시인하신대요. 하나님께서 기억하시는 이름, 하나님께서 생명책에 기록하시는 이름, 그 이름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이름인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날에 생명책에 기록된 이름이 불려질 때 이 이름이 불려지지 않는 것만큼 참 당혹스럽고 비참한 일도 없을 거예요. 그렇죠? 우리의 이름이 불려질 것이기 때문에 이것만으로도 우리는 충분히 감사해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오늘 성경을 잘 보세요. 우리가 룻기를 지금 계속 말씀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만은 보아스의 이름도 있습니다. 나오미의 이름도 있습니다. 룻이라고 하는 이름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요, 유독 이름 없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누구예요? 보아스보다 훨씬 더 가까운 나오미의 근족인데 이름이 없어요.
나오미의 고엘이 될 만큼 재력도 있는데 성경은 그 이름을 밝히고 있지 않아요. 왜 그래요? 이 사람은요, 자기 욕심과 어리석음 때문에 마땅히 감당해야 될 고엘로서의 책임을 지려고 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를 인정하지 않은 거예요. 오늘 우리는요, 이 이름 없는 이 한 사람, 성경에 아무개라고 나와 있어요. 아무개. 이름 없는 이 한 사람, 이 한 사람의 잘못된 판단과 선택을 보면서 올바른 신앙과 삶의 행동 기준을 이 시간 제대로 세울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아멘. 네. 자, 오늘 두 가지만 함께 생각해 볼게요. 먼저 이 이름 없는 이 한 사람, 이 사람은 재물에 대한 바른 이해 없이 욕심만 가득 찬 사람이었어요. 보아스가 이 사람을 불러서 묻습니다. 나오미의 기업을 물을 것인지 질문을 합니다. 이때 이 사람이 아주 자신만만하게 대답합니다. 아, 내가 물으겠습니다. 이 사람은 기업을 무르는 것이 물질과는 전혀 관계없는 것인 줄로 생각했어요. 그런데 이 얘기를 딱 듣고 보니까 아, 이거 상황이 다른 거예요. 그 밭을 룻에게서 사서 또 그 죽은 자의 기업을 그 이름으로 잇게 해야 된다고 하니까 이 사람이 갑자기 생각이 달라지는 거예요. 갑자기 태도가 돌변했어요. 기업을 물을 수 없다고 하는 거죠. 6절 말씀이 그 사람의 답변이에요. 뭐라 그랬어요? 내 기업에 손해가 있을까 하여 나를 위하여 무르지 못하노니 나의 물을 권리를 네가 취하라. 나는 무르지 못하겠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두 가지 참 중요한 문구를 발견하게 됩니다. 굉장히 중요한 문구예요. 하나는 뭐예요? 내 기업에, 내 기업에라고 하는 말씀. 또 하나, 나를 위하여. 내 기업에 손해가 있을까 해서 나를 위하여 무르지 못하노니 그랬어요. 이 사람의 손익계산법에 손해라고 이제 판정을 내린 거예요. 스스로. 계산을 딱, 계산기를 탁 두들겨 보니까 아이고, 이거 내가 했다가는 손해보는 장사예요. 그래서 얼른 말을 바꾸는 거예요.
그의 말 속에 강조되고 있는 것이 뭐예요, 여러분? 바로 내 기업, 내 기업, 나를 위하여. 누가 강조되고 있어요, 여러분? 나, 나. 여러분, 앞에서 여러분 시를 읽어드리면서 제가 말씀드렸죠? 현대인들의 사랑의 기준이 뭐예요? 누구예요? 나예요, 나. 기준을 나한테 잡고 있기 때문에 진정한 사랑을 하지 못하는 거예요. 사랑을 너에게 기준을 잡고 있어야 진짜 아름다운 사랑을 할 수 있는데, 너에게 기준을 잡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기준을 잡아요. 야, 나는 이런데 너 왜 그러냐? 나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너는 왜 자꾸만 그렇게 하느냐? 아, 내가 생각하는 게 맞는 거야. 자꾸만 나를 앞세워요. 여러분, 현대인의 특징이 뭐예요? 여러분, 현대인들의 특징, 아니 현대 한국 교회의 특징, 많은 그리스도인들의 특징이 여러분 뭐라고 생각하세요? 독단적인 야망과 욕심이라고 저는 봐요. 이 독단적인 야망과 욕심 때문에 한국 교회가 욕을 얻어먹는 거예요. 하나님이 욕을 먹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사람은요, 애당초 기본적으로 땅과 재물에 대한 바른 이해가 없었어요. 여러분, 기업이 자신의 겁니까? 물론 그 사람의 것일 수 있겠죠. 나름대로 노력해서 얻은 것이기 때문에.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내 노력만 한다고 해서 모든 것이, 모든 재물이, 땅이, 기업이 다 얻어집니까? 그렇지 않아요. 모든 권위는 어디서부터요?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거예요. 모든 권위가 하늘로부터 내려오듯이 소득 역시 하늘로부터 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이란 말이에요. 학개서 2장 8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셨어요? 은도 내 것이고 금도 내 것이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의 뜻대로 주실 때 비로소 나에게 속한 기업이 되는 것이고 내 수중에 있는 재물이 되는 거예요. 내 거, 내 재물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신 재물, 그죠? 하나님이 주신 기업, 이게 정답이에요. 그죠? 여러분, 내 거, 내 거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기업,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재물, 이게 맞는 고백이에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땅에 대한 그리고 재물에 대한 성경적인 이해와 관점을 온전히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내 기업이라고 말하지 않는 거예요.
내 거라고 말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신 것. 그렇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여러분, 그 재물을 나를 위한 목적보다 더 귀하고 값있는 목적에 사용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예요. 자꾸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 하면은 물질을 아름답게 사용하지 못하게 돼요. 자, 오늘 본문의 이 사람은요, 재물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가 없었기 때문에 자기 재물만 생각했어요. 자기 거, 자기 거, 내 거, 내 거, 내 거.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이행해야 될 기업물을 권리를 그냥 가치 없게 생각해 버린 거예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들의 기준이 어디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 내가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이 하나님의 말씀에 기준을 잡고 살아갈 때 우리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룰 수가 있는 거예요. 자, 또 한 가지 여러분. 이 이름 없는 사람, 이 사람은요, 더 중요한 거, 뭘 몰랐을까요? 룻의 가치를 몰랐어요. 좀 전에 말씀드렸죠? 계산기 딱 두들겨보고 아이고 손해볼 것 같아. 그죠? 그래서 기업을 무르지 못하겠다고 돌변했어요. 여러분 보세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손해보는 게 물질적인 손해만 전부가 아니에요. 물질적인 손해만 보고 끝난다면은 그건 그래도 괜찮아요. 땅에만, 물질에만 있는 것이 아니에요. 눈에 보이지 않는 무형적인 손해. 여러분, 이게 더 큰 거예요. 특별히 여러분, 룻의 남편이 될 기회를 잃어버린 이 사람은요, 정말 천하의 큰 복을 차버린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예수님의 육신적인 혈통을 한번 보세요. 족보를 한번 보시면 룻은요, 보아스와 룻은 예수 그리스도의 육신적인 혈통의 조상이 돼요. 쉽게 말하면 할아버지 할머니란 말이에요. 몇 대, 그죠? 이 사람은 예수님의 혈통적인 그 조상이 될 수 있는 그 특권을 놓친 거예요. 이거 엄청난 무형적인 손해 아닙니까? 그렇죠? 물론 뭐 액면 그대로를 놓고 보면 이해가 돼요. 특히 여러분 보면 성경에 뭐 룻의 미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지 않았는데 룻의 미모가 기록되지 않은 걸 보면은 뭐 그렇게 아름답지는 않았나 봐요. 뭐 잘 모르겠지만, 왜냐면 여러분 남자들이 예쁜 여자들 보면은 그냥 정신을 못 차리잖아요. 그렇죠?
만약에 룻이 예쁘고 뭐 이렇게 그랬다면, 외모적으로 외형적으로 그랬다면 이 사람이 룻을 보면서 아마 눈이 뒤집혔을 거예요. 뭐가 휘었을 거예요. 그런데 그렇지 않았나 봐요. 그렇죠? 그뿐이에요. 룻은 이방 여자잖아요. 모압 여자예요. 거기다가 한 번 결혼까지 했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한번 그냥 기본적으로 상식적으로 생각해보면 얼굴도 뭐 그렇게 예쁜 얼굴도 아니야. 또 우리나라 사람도 아니야. 또 한 번 결혼했어. 결혼했었어. 뭐 메리트가 없잖아요, 사실. 그죠? 그러니까 자기가 결혼해가지고 또 애를 낳아가지고 이거 뭐 기업을 이어야 된다고 하는 것을 생각하니까 아유, 좀 끔찍한 거예요. 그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아유, 내가 이거 손해보는 장사겠다라고 생각을 한 거죠. 자, 그럼 여러분 보아스를 한번 보세요. 보아스는 왜 손해가 되는 줄 다 알면서 룻이랑 결혼했을까요? 첫째는 기업을 무르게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정신을 이행하려는 말씀에 순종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이뿐만 아니라 보아스는 무엇보다도요, 더 중요한, 가장 중요한 것, 룻의 가치를 알고 있었어요. 비록 룻이 이방 여인, 모압 여인이긴 하지만은 우리가 룻기 말씀 계속 지금 살펴봤습니다만은 룻이 인애가 넘치는 여인이었고 또 현숙한 여자라고 하는 것도 말씀했어요. 또 우리가 여러분 잠언 말씀에도 보면은 이 현숙한 여인이 얼마나 귀하고 가치 있는가 하는 것도 잠언 말씀에서 우리에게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보아스는 그걸 본 거예요. 이 이름 없는 사람, 이름을 알 수 없는 이 한 사람은 재물에 대한 욕심과 어리석음으로 말미암아 잘못된 결정을 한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단지 결정 한번 잘못한 것으로 그냥 끝나는 게 아니에요. 보아스와 룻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기억되는 이름이 되었어요. 영원히 계속해서 기억되는 이름. 얼마나 아름다운 이름이 되었습니까, 여러분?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를 이어가는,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를 쭉 이어가는 믿음의 조상이 됐단 말이에요. 얼마나 여러분 이게 놀라운 일입니까? 이에 비해서 물질 욕심으로 가득한 이 사람은, 물질 욕심 때문에 포기한 이 사람은 그냥 이름 없는 사람, 불순종의 사람으로 잊혀져 버리는, 구속사의 이름도 올라가지 못하는 그러한 사람으로 전락해버리고 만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을 살면서 우리가 수많은 판단과 결정 앞에서 무엇을 기준으로 삼아야 할 것인가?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어떤 것을 기준으로 삼고 살겠습니까? 여러분 지금 기준 제대로 세울 준비 되셨습니까? 육신적인 이익을 바라보면서 기준을 세우겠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말씀드렸죠. 이 하나님의 말씀을 내 삶의 기준으로 삼겠습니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영적인 유익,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기준, 이 기준을 삼는다고 한다면 우리의 삶 하나님이 책임지시고 우리도 이 시대의 보아스로 진정 룻을 아내로 맞아 기업 무를 자가 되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조상이 되는 것처럼 우리도 우리 후손들의 쭉 이어서 믿음의 혈통을 계속해서 이어나가고 하나님의 그 축복의 계보를 물려줄 수 있는 이 시대의 보아스, 룻이 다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기도합니다.